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먹어볼 음식들은 제육볶음이랑 쌈채소, 쌈채소랑 새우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저희는 왼쌈오쏘를 하, 외치고 먹는데 가끔씩 외치거든요.
네.
왼손엔 쌈, 오른손엔 소주. 그래서 왼쌈 오쏘예요. 자, 왼쌈 오쏘.
왼쌈.
아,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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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고픈 게 역시 시장이 반찬입니다, 여러분. 아음. 음. 조금 잘했네, 맛있게. 양념 뭐 넣었어?
제가 이거 했는데 간을 맞춘다고 이것저것 넣어서 잘 모르겠어.
아, 옛날 어머님들이 요리 이것저것 간 맞추면서 하듯이 그런 식으로 했다? 그 어머니의 손맛이 담긴 그런 제육볶음이다?
그치.
오케이, 오케이. 배고프니까 제육볶음을 듬뿍. 거의 고기 세 개, 네 개. 다 처리. 너무 행복해. 너무 배고파. 왼쌈 오쏘.
왼쌈. 오쏘.
음, 너무 맛있다.
음.
집에서,
아, 이거 안 나왔다.
집에서 뭔가 요리해 먹을 때 가성비 제일 좋은 게 제육볶음이야.
어, 왜 오가, 오가피 안 먹냐? 오가피 진짜 맛있는데?
난 안 싸먹습니다. 토끼띠기 때문에 그냥 먹습니다. 토끼의 본능. 음. 짠. 요즘 젊은 사람들 이렇게 먹습니다.
음.
음. 역시. 음. 음. 맛있다. 아, 이거 튀긴 거 아니야? 안 튀네? 역시 운봉이네.
병신이래요?
아, 휘지휘지 빨빨. 막걸리가 완전 우유 색깔입니다. 아우, 역시 생이 맛있어. 아,
이게 생게 다 좋은데 금방 상하잖아.
어, 그치.
야, 차라리 너 백종원 하러 가라.
응?
백종원 어,
백종원 형님처럼 하라고?
금방 이주? 어차피 충청도니까.
백종원 대표님처럼? 그럼 반응이 좋겠죠? 응?
너 어느 정도 닮았으니까.
응.
인정?
여러분, 제가 백종원 닮았다고 했는데 백종원 닮았습니까?
네.
음. 댓글로 백종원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맛있다. 나는 이런 거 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 돈 벌어, 솔직히. 하루 열심히 일한 내 그냥 육체의 필요에 대한 보상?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너무 행복한 시간. 제일 행복한 시간. 맛있는 거 먹는 시간.
음, 그냥 먹는 게 남잖아.
뱃속에? 살로?
응?
넌 살이 안 찌니까? 불악 넌 살 안 찌잖아.
음, 나는 살이 안 쪄.
참고로 불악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불악인데 이 친구는 살이 쪄본 적이 없, 없, 없습니다.
음.
아무리 먹어도 안 쪄요.
인정.
음. 새우. 새우는 새우를 통째로 튀겨서 강정으로 양념을 묻혔거든요. 먹어볼게요. 머리를 먹는데도 하나도 거부감 없고 맛있네요. 음. 음. 역시 새우는 뭘 해도 맛있어. 너무 배고프니까 금방 배부른 느낌.
아우, 아우. 두부도 금방 배차지. 제육볶음 일 킬로그램 했지.
다 못 먹으면 내일 그거 데펴 먹으면 되는 거 알지? 야, 이제 텐션 살아난다, 그지?
음.
아.
아.
음,
음.
맛있다. 오가피가 향이 진짜 좋다. 여러분들도 고기 싸 먹을 때 상추, 깻잎 이런 거 흔하잖아요.
오가피.
가시오가피 잎을 같이 넣어 먹어보세요. 음. 향이 진짜 좋아요. 물론 이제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난 좋아.
나도 좋아하니까.
맛있네. 음. 맛있네.
그냥 어른들은 다 좋아하지.
어른의 기준이 뭡니까? 몇 살 이상의 어른이에요?
결혼해야 어른이지.
아, 스무 살인데도 결혼했으면 어른이다?
아니지.
그럼. 이건 그 어른의 정의를 딱 내려봐야지.
음,
아, 어른의 기준은 아이, 아이가 있고 자녀가 있고 없고의 차이구나. 그러니까 아이, 어른 반대말은 아이잖아. 아이를 만들었으면 어른이 넘어가는 그, 그런 거지. 아이를 만들어야 어른으로 넘어가는 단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를 안 만들었잖아. 어른이 아니야. 내 기준. 그 와중에 소주 왜 이렇게 맛있어? 왜 꿀맛이야? 음. 그 와중에 소주 맛있다. 두부랑 같이 먹으니까 확실히 배부르네. 인정?
음.
음, 엄청 배부르다. 나는 배가 안 부르다. 나는 배가 안 부르다.
쌈도 지겹다 이제. 솔직히. 아, 쌈도 지겨워.
나 쌈 좋은데.
이렇게까지 먹어야 되냐?
난 네가 더 지겨워. 언제까지 내 삶에 <laughs> 관여할 거야, 이 새끼야. 어? 내 삶에서 좀 벗어나.
식당이 있잖아.
직장은 너도 있어.
임시 직장.
여기 위가 있고요. 소장, 대장, 밑에가 직장입니다. 누구나 사람은 직장이 있어, 새끼야.
근데 내일 어차피 똑같아. 왜? 맹정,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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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정신?
맨정신이라고 할게요. 그냥 먹어. 그냥 웃기지 못할 거면 먹어. 그냥 구독자분한테 동정심 사. 배부른데 먹는 거 동정심 사.
원래 이런 게, 응, 응, 응.
바보 같았어. 근데 솔직히 넌 바보야. 음.
난, 진짜?
너는 바다의 보배야.
진짜 옛날 거다. 얘들이,
아, 이게 요즘 사람이야? <laughs>
아, 머리카락 때문에 그래도, 아씨,
빼, 그거 빼, 빼, 빼.
아, 아씨, 아, 보기가.
아, 근데 이거 괜찮긴 한데.
가자!
<laughs> 괜찮긴 한데 뭔가 어차피 네가 백종원을 닮아가지고 그냥 백선생을 쓰는데,
그래, 그럼 백선생 하자.
근데 그게 백선생이란 걸 특허가 없잖아, 솔직히.
저는, 오, 저는 오늘부터 지금 현재부로 백선생이 됐습니다. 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 백종원 대표님 약간은 닮았다고 생각, 아니, 들어가지고.
아니, 너무 닮았어.
왜? 백선생! 넌 불아.
응, 백선생이 나와.
나 못 먹겠어. 여러분, 이거 제육볶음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새우에 뭐 두부. 두부도 이게 뭐 한 모잖아, 아까 그거.
어, 한목 한목.
하, 진짜 배부르다.
그래, 근데
저는 건전 마사지샵입니다. 저는 그래서 건전지를 좋아합니다. 건전지도 잘 갈고요.
아, 솔직히 진짜 이거
돼지 앞다리살을 전지라고 하는데 그거를 말리면 건전지입니다.
어, 수도 없이 던지네 오늘은.
<laughs>
<laughs> 존나 웃겨. 알지?
배부른데 먹어야 되는 게 왜 웃겨?
어.
배불러도 먹어야지. 왠 줄 알아?
왜? 돈 벌어야 하니까.
직업이잖아.
그니까 돈 벌어야 되니까.
말을 이쁘게 포장하자, 친구야.
어, 이쁘게, 아, 이쁘게.
네가 비록 생긴 건 이쁘게 안 생겼지만은 말이라도 이쁘게 하자.
이럴 때 텐션을 내야지.
그럼 자, 한잔 합시다.
짠! 음, 한 잔, 한 잔 드세요.
Cheers!
뭐하냐, 안 먹고. 아유씨.
아, 형님들 한잔 하십시오.
한잔하자.
주작은 하지마.
아니, 주작을 하는 게 아니지.
남기면 남긴 거지. 남기면 남긴 거지.
처음엔 주작을 하자 이거지.
<laughs> 처음에 무슨 주작을 주작을 왜 해?
<laughs> 처음부터 주작을 하자는 거지. 왜냐면 우리가 텐션을 못 끌어올, 못.
아니에요. 여러분, 저 이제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요. 클로징 하자.
아, 그게 존나 웃겨. 먹, 그게 우리 먹방.
아, 우리는 먹는 게 주가 아니라 원래는 토크야.
아, 그니까 뭐, 두, 어. 근데 원래 다들 어떻게든 이렇게 해치려고 한다. 근데 우리는 아, 못 먹겠다고. 내일 다시 먹을게 하면서 이렇게 어, 이런, 이런 거.
내일은 다 먹겠습니다. 진짜 못 먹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좀 끈기 있게 먹는.
음.
남, 그러니까 다르잖아.
음식을 버리지는 않는.
어, 어, 그런 컨셉.
어, 너랑 나랑 처음으로 맞았다.
아니, 이게 더 재밌지 않, 않을까?
음, 내일 이거 조그만 그릇에다 국물 버리고 알맹이만 해가지고 먹으면 되잖아.
응, 어. 그니까,
두부 이거 내일 어떻게? 너 요리사잖아. 두부도 내일 잘 보관했다가 내일 또 갖고 와. 이거 그대로 갖고 와. 아, 두부 내가 다 먹어? 오늘?
술 먹자, 그냥. <laughs> 이건 어떻게 하면 수습이 안 된다.
그러면 이거 내가 이거 먹을게. 네가 두 개 먹어. 크니까 이거. 아니면 네가 이거 먹고 내가 두부 먹을게. 내가 먹던 거니까 너 이거 먹어.
병신이세요?
이 정도는 해야지. 아니 이거 별거 아닌데 우리한테는 힘든 거 알지?
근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는 너 살 진짜 찔 것 같아, 이러면. 아니야?
여러분 제가 살 안 찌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너 백 킬로그램 찔 것 같아? 아니야. 너 백 킬로그램 찔 것 같아. 왜?
여러분 제가 살 안 찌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원래 살이 잘 찌는데 운동도 안 하지? 먹어도 안 쪄.
너 살찌면 진짜 대박이다. 아, 근데 약간 취한다. 아, 약간이 아니라 많이 취한다.
방송 언제 끝낼 거야, 그러면?
방송 끝나기 전에 먹어야지.
아, 그래? 응, 뭐.
먹는 거 보여줘야지.
맛있게 먹으면 돼.
응. 맛있게 먹어줘. 오, 맛있어. 맛있다고.
아니, 이거 두부 어디서 났어?
너무 맛있어?
응, 존나 맛있는데?
<laughs>
이거,
어디 거야?
이거, 이거 뭐냐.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호그와트 저기 두 번째로 영상을 찍는 거지만 이게 첫 번째로 올라갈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 영상 안 올라갈 수도 있잖아, 그지?
그쵸.
어. 그렇지만 오늘 열심히 노력해봤는데요. 어, 오늘 저희 너무 술도 많이 먹고 너무 배불러요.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호- 끝!